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민수기 14장 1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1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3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매몰입니다. 민수기 14장은 가나안 정탐꾼인 이 지휘관들의 보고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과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1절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아멘. 온 백성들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합니다. 이를 옆에서 지켜보는 모세는 어땠을까요? 또 하나님은 어땠을까요? 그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원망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에서 죽을 걸, 광야에서 죽을 걸. 그러면 차라리 나았을 텐데. 3절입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해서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는가? 이들의 태도가 점점 과격해지고 긴박하게 상황이 돌아갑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모세와 아론이 그러지 말라고 백성들을 만류합니다. 이 광경을 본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으며 외칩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은 정확히 봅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말과 행동이 여호와를 거역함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35절까지는 하나님의 진노와 예언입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12절에서 모든 백성을 죽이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세가 돌이킵니다. 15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만약에 이 백성을 죽이시면 하나님이 오해받습니다. 큰 권능을 긍휼로 보여주십시오. 19절입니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하심과 인자의 광대하심으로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해 주십시오. 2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그러면 용서하겠다고 하십니다.
민족을 제거하지 않겠고 남겨두어 자신의 원래 계획, 큰 약속을 이루시겠다 하십니다. 하지만 당사자들은 가만히 둘 수 없다고 하시고 그에 따른 처벌을 하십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며 애굽으로 돌아가려 했던 과격한 너희는 가나안 땅을 못 볼 것이고 여기서 죽겠고 자녀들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너희의 원망과 불평에 대한 처벌을 너희 가족들도 함께 받을 것이다. 40일을 1년으로 계산하고 40년의 광야 생활의 짐을 함께 지며 하나님을 향했던 원망을 자녀들을 통해 너희가 도로 들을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왜 이렇게 진노하신 걸까요? 왜 이렇게 강한 처벌을 하신 걸까요? 인간의 약함을 모르셨던 걸까요? 불평과 원망이 많은 우리의 인간의 모습에 대해 너무 가혹한 처사가 아닐까요? 본문을 통해서 경계하셔야 할 것은 매몰됨입니다. 문제와 한계 상황에 매몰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으로 계산했던 이들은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렸습니다. 환경과 상황에 매몰되어 하나님을 완전히 머릿속에서 삭제했던 것이죠. 우리말로는 머리가 하얗게 됐다? 이런 말일 텐데요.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 하나님과 그의 약속을 모두 잊어버렸다는 건데, 자, 그러면 이게 과연 한 번의 실수를 하나님께서 질타하고 계신 걸까요? 22절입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아멘. 여러 번 하나님을 시험했고 하나님을 청종하지 않고, 그들의 기질을 말합니다. 인생에 딱 한 번 머릿속이 하얘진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상황에 그런 식으로 반응하는 게 문제라는 말입니다. 우린 이걸 자기중심성 혹은 세속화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을 배제하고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축구를 하다 보면 나를 마킹하는 상대편 수비수가 있습니다. 상대편 수비수를 뚫어야 득점 찬스가 생기는데 공격수는 이렇게 하는 거죠. 한 번은 오른쪽, 한 번은 왼쪽, 한 번은 헤딩으로 계속 막아내는 수비수를 뚫으려고 방법을 계속 찾습니다. 축구하면서 머리를 엄청 쓰는 거죠. 혹 공격수가 상대편을 못 뚫었다고 해서 바로 교체하지는 않습니다. 기회를 더 주는 거죠. 하지만 교체되거나 포지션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공격수가 더 이상 방법을 못 찾을 때, 수가 뻔히 읽혀서 수비수에게 제압당할 때입니다.
오늘 다루고 있는 이 매몰이라는 단어는 상대에게 제압당했다고 이해하시면 어떨까요? 가나안 땅의 정탐에 하나님을 빠뜨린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우리는 메뚜기 떼와 같다고 생각했고 또 온 백성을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두 애굽으로 되돌아가자고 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 범죄하지 말라고 호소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 합니다. 현실의 문제에 매몰당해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그것도 번번이 돌을 들어 모세도 치려 하고 아론도 치려 하고 여호수아도 갈렙도 치려고 합니다. 사납고 공격적이고 고집스럽고 괴팍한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 현실에 매몰된 자들에게 자주 나타났습니다. 매몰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답답해하셨고 이렇게 현상에 매몰되어 공격적으로 항상 변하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은 진노하셨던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가장 첫 단계는 매몰되지 않는 겁니다. 개인, 가정, 직장, 건강, 미래 어떤 문제이든 하나님을 항상 계산에 넣으시죠. 한 번의 실수는 한 번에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그렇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번번이 하나님이 내 안에 없음을 증명해 내려고 하지 마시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도록 평소에 힘을 내셔야 합니다. 평온할 때 위기를 대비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자인 우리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평온할 때 믿음을 준비한다. 깊어지고 튼튼해진 믿음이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매몰되지 않도록 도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파에 흔들리지 않으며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신실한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